여기 와서 일행선 뼈, 그 다음에 뼈에서 일행선, 뼈, 일행선, 뼈, 일행선 여기야.
네. 네.
자, 손 잡으세요. 팔 내리시고 올라오세요. 어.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거의 반대편이잖아요.
하나만 올라오시고 됐어. 손 얹혀주시고, 자, 여기서 지금이 여기 이렇게 직하방을 누를 건데 선생님 몸이 여기 있어.
네.
일직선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지, 아직은. 준비 동작이 필요해. 여기까지가.
네.
이게 준비 동작이야. 여기까지 오면 힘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요.
어, 없어도 돼. 여기까지는. 됐지? 이 상태에서 자, 한 템포 올라왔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 엎드릴 때, 이, 이 상태일 때 팔에, 팔에 밑으로 너도 가.
네. 네.
여기서 엎드릴 때 앞으로 나가지 말고 너도 가.
있을 때는
밑으로 가는 거야, 이제. 체중을 밑으로 너도 가.
전달이 일로 되는 거예요. 일로.
너도 가.
근데
밑으로 같이 던져 가.
일로 옮긴다면서 또 선생님들이
던져 가. 그치. 그러니까 몸이 밑으로 내려주니까 팔의 힘이 어때졌어? 굉장히 세졌지?
네.
느낌. 느낌.
<laughs> 말 안.
선생님, 예, 예, 느낌. 아, 예, 예, 느낌 괜찮아요?
때 이쪽 다리 힘이
어. 빠른, 빠른 대답 부탁해요. 어.
그걸 생각하면서 해보세요.
다시. 그렇지, 요 상태야.
네.
이거 잊지 마셔. 요, 요 상태에서 시작이야. 그래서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몸도 이동해야지. 몸도 이동해야지 또.
아, 네. 아,
자, 일직선 와서 요 상태에서 시작이야. 천천히 해도 돼. 와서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오케이, 좋아. 좋아. 다시 일로 와.
음.
음, 됐어요?
네.
몸 일직선이지 지금. 봐봐.
네. 네.
요 상태, 요 상태. 다시 힘 빼고. 요 상태 됐죠?
네.
여기서 내 몸이 앞으로 다 이때, 그치, 내려가잖아 지금. 이때 내려갈 때 힘, 팔도 너도 가.
네.
억지로 할 필요 없어. 그냥 몸이 내려간과 동시에 팔도 너도 가. 이런 식이야. 봐. 몸이 내려가니까 팔도 같이 던져줘.
네.
몸하고 팔을 같이 밑으로. 오케이.
음.
밑으로. 오케이. 밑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 알아서 쑥 내려가는데 그걸 억지로 막 힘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몸이 쑥. 그래. 쑥. 이런 느낌이야 지금. 쑥. 힘 빼고.
네.
좋아요. 느낌?
시원해요.
응. 거기서 해, 거기서 해.